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금양이 2만원대 구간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최근 매도세가 멈추고 다시 한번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바닥권에서 대량으로 거래가 실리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지금 금양 주가 자체가 2차전지에 대한 모멘텀을 받기 전까지 과도하게 저평가 구간으로 돌입을 했기 때문에 현 구간에 대해서 이 외국인 기관 세력들이 자사주에 대한 물량, 블록딜 물량을 흡수해가고 있다는 점을 비춰봤을 때 현 구간에 대해서 주가가 눌린다면은 비중을 조금씩 확대하면서 평단가를 낮추는 전략을 세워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거의 1년 만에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실렸다는 것은 세력들에 대한 자본이 들어왔다는 것이고, 최근 개인들의 매도세, 손절 물량을 받아내는 손바뀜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 구간에 대해서 금양의 주가가 본격적으로 반등, 회복, 상승할 것이라는 세력들의 이런 자본에 대해서 동향을 좀 추정하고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일단은 공장 준공에 대한 지연 공시가 뜨면서 주가가 변동성을 좀 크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사측에서 발표한 준공에 대한 일정, 세부 일정을 말씀드리면은, 자, 올해 4월 30일까지 드림팩토리2 준공 완료와 동시에 바로 5월 초부터 2170 원통형 셀에 대한 생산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고객사들에 대한 공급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이고, 5월 31일까지는 잔금 지급을 완료해서 차질 없는 이제 준공과 양산에 대해서 돌입을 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일단은 지금 여러가지 나노텍 에너지, 피라인 모터스, GCC 랩 등등 확보한 수주 물량에 대해서 공급 일정 준수를 위한 여러가지 변동성 과정에 대해서 일시적인 그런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지연이 된 것이지, 말씀드린 이런 일정에 대해서는 차질 없이 진행을 하겠다라고 언급을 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공급 계약에 대해서 체결이 상당수가 되었고, 중요한 것은 해당 이제 자사주 매각 착수 물량에 대해서 외국인 기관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정말 지금 금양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큰 문제가 있었더라면은 이 자사주 매각에 대한 물량을 외국계 증권사들이 받아갈 이유가 전혀 없었겠죠. 하지만 메릴린치가 최근에 12월 10일 177만 주를 매수했고 16일 날은 180만 주를 매수하면서 블록딜 물량을 흡수했고, 그 뒤로 매도에 대한 이제 이탈에 대한 흔적이 없이 계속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외에도 유안타 증권 또한 12월 3일 날 68만 8천 주 매수, 12월 6일 날 98만 주를 매수했고, 역시나 물량에 대해서 매도한 흔적이 없이 계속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 외에도 JP 모건 같은 경우도 12월 12일 날 17만 주 매수, 그리고 금요일 날 3일 날은 13만 8천 주를 매수했습니다. 맥쿼리 증권, 모건스탠리 등등. 한마디로 제가 궁극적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세력들이 정말 이런 금양 공장에 대해서 앞으로 문제가 있었더라면은 매수를 할 이유가 없었겠죠. 그만큼 매수에 대해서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다. 블록딜 물량을 저가로 매수해서 저평가 구간에 따른 매수를 해서 주가에 대해서 모멘텀이 발생하기 전에 매수를 한 뒤에 결국 호재가 부각이 된 시점에서 상승에 대해서 견해를 하겠다라는 충분한 매집의 의도가 있다는 거죠. 그 외에도 지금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절차 또한 완료가 되면서 금양에 대해서 가장 문제가 됐던 자금 조달에 대한 계획이 하나 둘씩 착수하면서 순항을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선 금양에 대해서 정말 바닥권이 어디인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물량에 대해서 매수한 것을 어디까지 올리면서 시작을 할지 전략을 좀 중장기적으로 세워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현 구간 눌림목 구간이 어디인지 정확하게 우리가 파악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어떤 재료와 일정들이 있는지 객관적으로 파악을 하면서 어디에서 그럼 우리가 매수하고, 그리고 금양의 주가가 어디까지 회복, 반등, 상승할 수 있을지 이 블록딜 물량을 흡수한 세력들에 대한 목표가에 대해서 현실적인 대응 전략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앞으로 나올 재료와 정보들을 요약 정리해 놨는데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단가를 프로그램으로 산출해서 전문 트레이더들과의 회의를 통해 기술적인 시나리오를 세우고 최종적으로 매수 구간과 1차, 2차 목표가를 선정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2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인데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로 요약 정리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 내용이 어렵다 하시면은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셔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 분량으로 요약을 했고, 이런 대응 전략 리포트 한 번이라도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그냥 유튜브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상단 번호로 대응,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전략 리포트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니까요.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핵심적인 주식 매매 기법과 검색기를 담은 전자책으로 현재는 단종된 책입니다. 여기에 제 십수년간의 주식 노하우와 비법을 담았고 이 책만 잘 정독하셔도 주식으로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경지까지 오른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만큼 실전 주식에서 정말 도움이 되는 내용이 많으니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해당 전자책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초보 시절 제가 주식 시장에 수억 원을 수업료로 지불하면서 처절하게 느끼고 깨닫는 과정에서 해당 전자책, 책이 정말 많이 도움이 되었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런 시행착오를 겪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전업으로 실전 매매를 하면서 쓰는 기법들과 노하우들이 담겨 있고 그만큼 증명된 내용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주식 초보자 분들도 당장 적용이 활용이 가능하고 간단하고 쉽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어떤 책이나 비싼 강의에서 가르쳐 주지 않는 내용들이고 꾸준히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들만 알고 있는 핵심적인 비법과 노하우들이 담겨 있습니다. 10년의 시행착오를 단 1개월로 줄일 수 있는 지름길과 같은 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핸드폰으로도 편하게 보실 수 있으니 평생 투자에 꼭꼭 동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이 책에서 강조가 되는 내용은 차트인데요. 세력들은 미리 알고 있는 호재를 언론에 부각시키기 전에 선매집을 통해 차트를 자유자재로 만들어 가기 때문에 그 어떤 지표보다 선반영되는 게 바로 차트입니다. 즉 세력들이 매집하는 패턴을 추종해서 종목을 포착하고 추후 세력들이 물량 정리를 하면 그 시기에 큰 수익을 우리도 같이 보고 나온다가 기본 베이스입니다. 자, 예시로 대부분 종목들이 본격적으로 시세가 분출될 때 언론의 호재가 뜨게 되는데요. 추후 고점대를 형성하고 이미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세력은 늘 같은 패턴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분석을 통한 매매 시점, 타이밍을 포착하는 게 핵심입니다. 즉, 세력들의 매수, 매도 시점을 예측하고 파악하면 큰 수익을 보는 매매가 가능하고 이 책에서 바로 그 방법들을 담았습니다. 자, 차트는 주가를 예측한다. 세력주, 작전주마다 디테일은 다르겠지만 공통적으로 반드시 적용되는 패턴들이 있습니다. 크게 추세, 지지와 저항, 매물대, 거래량, 거래 대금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고 상호간 복합적으로 좋은 조건으로 건강하게 한 몸처럼 적용됐을 때 세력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부수적으로는 캔들의 모양, 이동평균선, 보조지표, 호가창 등을 통해 타이밍을 추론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은 세력이 만들어 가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현혹하거나 털면서 운전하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야 됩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얼굴과 신체 비율, 옷차림, 성격 등등을 보고 미인을 판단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세력들의 이 자금들이 많이 들어간 종목들인데요. 영상에서 모두 설명하기에는 무리가 있으니 자세한 건 해당 전자책을 통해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 주식 경험과 노하우를 담은 소중한 책이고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만큼은 이 책을 통해 진심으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단 번호 010-7625-4071 번호로 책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전자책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실전 매매에서 사용하는 기법과 검색기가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주식시장 평생 무기로 이 책만큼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책이라고 문자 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습니다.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동으로 종목을 검색해주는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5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AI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인데요. 이게 보시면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검색기는 엑셀 프로그램 기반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시스템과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수식도 굉장히 많이 걸려 있고요. 숫자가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장 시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매수 가능하다는 종목 신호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매수 가능 종목. 그래서 뜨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저는 여기에서 강력하게 움직인 신성델타테크, 루닛, 알테오젠, 이스트소프트 종목을 최근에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제일 위에 이렇게 매수 가능 종목이라고 뜨면 종목이 어떤 재료, 어떤 뉴스가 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나서 바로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물론 100%는 아니지만 90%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단타부터 스윙, 중장기 종목까지 포착이 됩니다. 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100%, 200% 상승할지 뽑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의 보시면서 활용하시면 되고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어차피 무료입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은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해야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자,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꾸준히 큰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숫자 2, 숫자 2라고 한 글자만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엑셀 파일 종목 검색기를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셔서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유튜브 영상에서 간편하게 바로 문자 보내는 방법입니다. 사진처럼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하시면 하단에 링크가 파란색으로 뜨는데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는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대응이라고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키워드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1,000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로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100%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 100조 원대 분야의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 선점, 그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10배 이상의 캐파를 증설 예정 중입니다. 자, 전세계 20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100% 독점은 물론 현재 세계 시장에 대해서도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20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을 한 회사예요. 세계 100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의 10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대해서 지금 파격적인 성장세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강력한 지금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2020년 당시 25배가 상승했던 이 박셀바이오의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상승시켰던 세력들, 이 메이저 세력들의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단돈 1,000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1번 문자 1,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 급등 전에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 서둘러 지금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 보내주시면 단돈 1,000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